올해 중간에 송민규 선수가 갑자기 전북으로 돌연 이적을 했어요. 그래서 큰 사건이었는데 그때 당시 심경은 약간 이랬을 것 같아.
네.
아, 아 내가 먼저 갈라 그랬는데. 호빙요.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어쨌든 포항이 파이널 B에서 최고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예, 좀 마지막에 안 좋게 됐지만 어쨌든 이 년 연속 시즌 베스트 십일을 강상우 선수가 이제 수상하게 됩니다.
맞아요. 그쵸, 맞아요. 예. 네. 그쵸. 네.
그러고 이제 올해 또 엄청 큰 ACL 결승전이 있었어요. 제가 울산이랑 경기가 진짜 인상적이었어.
네.
거의 매, 멤버 진짜 포항 누구 나가고 누구 나가고 이적하고 누구 나가고 해서 그 포항 대 울산 거의 아까 말한 국가대표 스쿼드랑 했는데 포항이 공을 돌리는 거야.
맞아요. 예. 네.
진짜 난 그게 너무 인상적이었어. 울산이 공을 잡으면은 어디다 줘야 될지 모르고 막 윤빛가람 패스 실수하고 막 김기 패스 막 네다섯 개 실수하고 이러는데 포항이 공을 돌려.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우선 뭐 전체적으로 감독님이 전술을 그렇게 딱 짜와 주셨고,
네. 진짜 그 전술 기동, 기동 코인? 기동 파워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진짜 맞아요.
아 진짜?
저희 선수들이 괜히 맨날 인터뷰 때 감독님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감독님 영향이 가장 컸었고, 그 안에서 뭔가 포항은 큰 대회 때 한 번씩 울산을 잡으니까 그게 오래지 않을까. 저희가 이 패를 했었거든요, 어찌됐든 리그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대회는 정말 해볼만 하다. 뭐 울산 홈도 아니고 전북 홈에서 하는 거고, 뭔가 이 전술이 전날에 연습하는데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체력적으로 우리는 삼 대 영으로 나고야라는 팀을 이겼고, 그 팀들은 울산 팀은 백이십 분 뛰었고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죠.
예. 예. 음, 음, 음.
예.
그치. 울산이 좀 더 늦게 뛰긴 했지.
그렇죠. 그것보다 저희가 먼저 그냥 동시간에 뛰었는데 그, 그 사람들은 연장전까지 갔고 저희는 그냥 구십 분에 끝나가지고,
아. 동시간 아니고 포항이 한두 시간 먼저 뛰지 않았나? 그거 아니에요? 동시간이에요?
아니, 그냥 동시간 아니고 맞아요. 한두 시간 저희가 먼저 뛰었어요.
그쵸. 먼저 뛰었어. 맞아.
예, 먼저 뛰, 예.
오, 오전에 뛰었어.
예, 맞아, 맞아.
그게 크거든. 왜냐면 저녁에 뛰어서.
맞아, 맞아. 회복되는 속도가 다르긴 하죠.
예, 그치.
예.
아, 어, 그, 그냥 넘어가시려고 이러, 이런, 제가 딱 디테일을 아는데 내가, 어, 무슨, 그게 무슨 동시간이야.
아, 그죠. <laughs> 그쵸, 그쵸. 예. 어, 저보다, 저보다 잘하시네. 예, 예.
그거 엄청 컸는데.
그쵸, 그쵸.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니, 도대체 K리그 팬으로서 J리그를 어떻게 그렇게 잘 이기는 거야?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해요. J리그가 지금 몰락인가요? 아니면 그냥 K리그 수준 자체가 높은 거야?
아, 저는 근데 제가 뭐 외국에서 뭐 생활을 안 해봤지만 K리그 수준이 진짜 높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이게 뭐 팬들이 재밌다 재미없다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수준으로 봤을 때 사실 ACL 나가서도 뭐 전북이라는 팀이 우승할 때도 있고 울산이 우승, 작년에도 울산에 뭐 코로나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울산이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승을 했고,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이게 수준이 떨어지는 수준은 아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울산이 우승했지. 예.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준이 좀 저는 좋다고 좀 생각을 해요.
자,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결승전에 대해서 이제 안 물어볼 수가 없어요.
에.
그 알힐랄 어떤 팀이었습니까?
우선 뭐 알힐랄도 알힐랄인데 그 축구 문화에 충격을 우선 먹었어요.
예. 어떤?
그냥 들어가자마자 한 시간 반 전인데도 꽉 차 있었고 그렇게 꽉 찬 경기도 처음 봤고 축제인 줄 알았어요.
예. 예.
진짜.
아니, 중동은 축구리그가 왜 이렇게 그건 거야?
그러니까 막 디제이들 와서 노래 부르고 있고,
아, 중동이 노는 문화가 그런 게 있으니까.
예. 거기는 술도 못 먹는 문화인데 사우디는. 그런데도 거의 막 진짜로 놀자판으로 놀고 있고 그 안에서 막 카드 섹션 막 하고 있고, 그거에 우선 첫 번째로 와, 와 진짜 멋있다.
예.
그냥 같은 축구 선수로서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이런 분, 이런 느낌을 받았고, 야 이거 잘못되면 오늘 진짜 망신당할 수도 있겠구나.
음. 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 이 팀은 우리를 팬부터 잡아먹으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아.
웅장함이 느껴졌다고 한, 한다고 해야 되나?
예. 음.
좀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분위기에서 좀 압도를 당한, 당한 게 사실이에요.
네, 그쵸.
어.
그러고 나서 알힐랄 팀을 했는데
박상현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네.
제 멘토가 마레가 선수였는데
감사합니다. 마레가 피지컬 어마무시하던데 어떠셨나요?
음, 마레가 피지컬이 어마무시하던데 어떠셨나요?
어, 걔는 진짜 처음 느껴봤어요. 뭐 어떤 누구보다 걔는 달라고 잘하고 기가, 기가 막혀요.
예. 아, 진짜 잘해요? 어.
근데 제가 예, 뭐가 느꼈냐면 한번 제가 바짝 붙었다가 걔가 볼을 흘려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팔로 딱 쳤는데, 우선 제가 뭐 K리그에서 힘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치고 나서 걔 한번 이겨내서 이렇게 쳤는데 어찌됐든 간에 제가 막 끝까지 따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골킥으로 만들었어요.
마레가가 멘트였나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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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러고 나서 들었던 생각이 혼자 마음속으로 나 진짜 오늘 쪽팔릴 수도 있겠구나.
예.
계속 뚫려가지고 그때부터 야 얘는 진짜 내가 미친 듯이 잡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어. 오. 예.
오십이 갓
정도로
예.
임전로테님 구독 감사합니다.
위압감과 힘과 그러니까 모든 게 진짜 대박이었던 선수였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확실히 유럽 갔다 온 선수들은 다르긴 다르구나.
어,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 왜 다른지 뭐 이게 티비로 안 보였을지 몰라도 해보면 야 이 사람이 왜 그냥 이런 데를 가고 뭐 포르투에 가 있고 왜 이렇게 큰 돈을 받고 하는지 느껴져요.
어. 아. 예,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티비로는 마레가가 뭐 위협적이긴 했지만 어떤 그 티비로 봤을 땐 그 중앙 미드필더가 더 위협적이, 그 이름 뭐였죠?
음. 네.
아무튼 그 중앙 EPL 갔다 온 왼발잡이 그게 더 위- 걔가 더 위협적으로 뭔가 느껴지긴 했는데 또 막, 막상 또 마레가랑 부딪혀 보니까 그랬다고 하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전반 시작하자마자 너무 어이없게, 그러니까 뭐 어이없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슈팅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네.
중동 애들 피지컬은 어때요? 걔네들은 용병이었다고 치면은?
아, 중동 그냥 사, 그 사우디 선수가 엄청 많았는데 그 주장이 저랑 같이 섰잖아요.
예. 예, 주장. 예.
전 저보다 주장이 더 마른 사람을 처음 봤어요.
예, 예.
<laughs> 제가 한 그래도 칠십은 나가요.
어, 아, 지금 몇 킬로 나가세요? 칠십 킬로 나가요?
네.
아.
근데 엄청 그냥 빼말라가지고 거의.
예. 그 사람 막 리그 막 삼백 경기인가 막 그렇게 오백 경.
네, 맞아요. 근데 아, 이, 그러니까 피지컬의 전부는 아니구나.
예.
얘, 이 선수를 보면서도 많이 느꼈었죠.
예. 아, 여기 또 세징야랑 비교해도 알힐랄 용병들이 넘사였나요?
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는 사실 마레가랑 봤을 때는 만약에 저는 뭐 세징야 쓸래 마레가 쓸래 만약 한다면
세징야랑 비교해도 알힐랄 용병들 넘사인가요?
음.
이게 포지션 차이도 있겠지만 마레가는 정말 대박인 선수인 것 같고, 근데 세징야가 만약 그 안에 낀다?
음. 아, 진짜 그 음.
그러면 그것도 모를 것 같아요. 왜냐면 세징야가 그 잘하는 무리 안에 끼면 그 선수는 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니까.
음. 그치. 아, 마레가가 그 정도로 이렇게 몰라. 그 저도 경기를 풀로 봤거든요.
예. 예.
근데 막 그 정도로 마레가가 막 엄청 그런지는 몰랐거든.
아, 키가 크고 힘이 센데 그 두 번째 골 넣었을 때 그 움직임 봤잖아요.
예. 예.
민광이 형 밖으로 치는 척하면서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그게 자기 힘을 쓸 줄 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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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늦게 들어가도 힘으로 막으면, 왜냐면 드리블 할 때 걔가 잘 보면 발로 안 해요.
아,
손으로 막으면서 드리블 하니까 못 나간다는 거 알고 자기도 볼도 잘 차는데 힘으로도 막아버리니까 저라는 수비수는 뺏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 예, 예.
힘에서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아, 이 선수 진짜 머리 좋다라는 걸 많이 느꼈었죠.
아, 아, 진짜.
예.
아. 그리고 진짜 또 인상적이었던 게 진짜 역시나 그 신진호 선수가 와, 진짜 팔십팔 년생 팔십팔인데 뭐 사이드 갔다가 돌파했다가 찢어줬다가, 그리고 우리 강상우 선수는 좀 부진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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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기는 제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래도 국대 강상우인데 기대치가 있었는데 뭔가 그러니까 수비에 더 치중할 수밖에 없었던 경기였나?
네.
그래서 뭔가 공격 쪽에서 활약이 좀 이렇게 막 많지 않았나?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우선 제가 올라갔을 때 마레가 선수가 수비는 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모든 전력상 저희가 약하기 때문에 쉽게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골도 먹은 상황에서 더 공격적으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네, 그런 상황에서 진짜 안, 여기서 얘기도 안 들리니까 문제점은 보여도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골 먹으면 더 끝이니까. 예. 아, 진짜?
네.
아니, 이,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안 들렸어요? 그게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안 들려요, 안 들려. 여기서 그냥 소리 질러야 들릴까 말까요.
아, 아, 진짜?
그게 이제 티비로 어떻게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안 들렸어요. 아무것도 안 들리고 이제 신나가지고 이제 사우디 팬분들은 막 진짜 신나게 응원하고 있고 막 우우 막 이러는데 이게 막 진짜로 그라운드가 움직이는 것처럼 끝나고 나서 이 생각 들었어요.
음, 음,
와, 내가 이렇게 그토록 바랐던 경기가 진짜 꿈인 건가? 그러니까 이게 뭔가 조금 이게 막 정신이 살짝 이상해졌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음. 예. 어, 근데 진짜 엄청난 경험이었죠, 진짜.
맞아요. 예.
뭐 월드컵 가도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예.
어.
그래서 왜 경험 경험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그런 진짜 몸값 높은 선수들이랑도 뛰어보고, 이제 마레가 막아봤으니까 또 다른 피지컬 좋고 기술 좋은 선수 뭔가 그런 막는 그런 것도 있- 있겠고, 진짜 그런 게 다 경험이겠네요, 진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어쨌든 근데 결승 간 거 자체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죠?
야, 저희도 대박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음, 음, 맞아.
복 받았다 우리 이런 생각을 많이. 예.
진짜 맞아, 맞아. 엄청난 선수들한테 엄청난 경험이었어.
예.
아무튼 진짜 준우승도 진짜 정말 잘한 거고, 어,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축하드린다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형들 질문 조금 제가 대신 해보면은 반대발잡이 풀백이잖아요.
네.
근데 몰라, 요즘 축구가 좀 많이 바뀌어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풀백은 윙백까지도 모르겠어. 근데 풀백은 정발이 유리하다. 이건 어떻게 보면 축구에서 좀 정석이잖아요.
음, 그렇죠.
필립 람이라는 선수도 자기는 양쪽 다 쓸 수 알지만 나는 오른쪽이 더 편하다라고 인터뷰한 적도 있고, 그리고 뭐 지금 해외 축구를 봐도 반대발잡이 백은 거의 없어요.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반대발잡이 백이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때요?
어, 사실은 근데 저는 이게 단점이라고 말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맞는 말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또 반대로 이게 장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case by case처럼 그냥 어떤 누군가가 바라봤을 때 시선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어떤 누가, 예, 그러니까 어떤 누구한테는 장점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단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감독님의 영향에 따라 저 같은 선수는 이게 좋은 선수, 장점이 될 수 있는
음, 시선 차이다. 어, 어.
찌마가이들님 구독 감사합니다.
선수고 단점이 될 수 있는 선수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근데 본인은 어떤지 저는 그게 궁금했거든요.
아, 저는, 예, 저는 왼쪽이 사실은 편하긴 해요.
그게 더 편한지. 더 편해요?
오른쪽도 편한데, 그러니까 둘 다 똑같아요.
네.
너 어디 쓸래 이러면 아 그럼 선택해 주세요 할 정도로, 예, 그냥 나는 선호하는 표- 포지션이 근데도 정말로 아슬아슬하게 왼쪽이 더 편하긴 해요.
네. 아, 진짜. 네. 아, 진짜.
네, 왜냐면 저는 지금까지 아스, 왼쪽을 더 많이 봤었고 저는 이게 정말 장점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 어. 월드컵 어딜로 나갈래 하면은 왼쪽 백으로.
그럼 저는 왼쪽으로 말을 할, 아니, 왜냐면 왼쪽을 봤을 때 왼발잡이의 장점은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대로 결대로 갈 수 있지만 오른쪽은 여기 여기 세 개를 아무리 얘가 각도를 막아도 왼발은 조금만 각도를 막아도 가운데는 못 넣거든요.
어. 네. 그쵸. 어. 그, 어, 어, 예.
윙이 다 왔을 때 왼발잡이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그치, 그치. 예, 예, 예.
근데 오른발잡이는 잡아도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다가오면 이쪽을 주면 되고 이쪽을 막으면 가운데를 주면 되고.
그쵸. 예. 아.
그러니까 저도 저만의 이런 뭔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오른발잡이가 왼쪽을 쓰는 것도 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이제 맨, 맨체스터 시티에도 보면은 칸셀루 선수가 이제 왼쪽 백 보다가 이제 공격 시에는 가운데 미드필더로, 그 전술 보고 난 약간 좀 충격을 먹었는데, 그게 난 그 전술이 한번 유행이 올 거라고 생각해.
네. 네. 그쵸, 예. 네. 아, 예.
사이드백이 공격 시에는 가운데 미드필더로 오는 거야.
음. 음.
물론 요번에 그 안익수 감독이 양쪽 다 가운데로 넣었지만 그건 나는 뭐 절반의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포백에서 이제 한 명만 가운데 미드필더 약간 수비형으로 들어와서 쓰리백이고 수비형이 하나 더 생기고, 난 이 전술이 되게 충격적이었는데 그게 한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랬을 때 제일 혜택 받는 선수가 누구냐 했을 때 강상우거든.
근데 제가 봤을 땐 그 유행이 한 강상우 선수 서른일곱 살 때 오지 않을까. <laughs> 뭐 전성기 다 끝나고 은퇴했을 수도 있어.
쉽지 않은데요.
<laughs> 근데 가운데도 많이 서봤고, 예.
그쵸, 예.
원톱도 서봤고 미드필더도 서봤고, 그런 전술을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 이제 강상우 선수가 뭐, 뭐 계속 포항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팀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이용해서 하는 전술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쵸. 네.
강상우 선수 때문에.
아, 뭐 그렇게 만약에 해주신다면 뭐 감사한 부분도 있고, 그것만 지-, 그거는 진짜 사실 감독님의 이제 생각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만약 그렇게 해준다면 저도 자신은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자신.
어, 그쵸. 가운데 미드필더에서 공격하고.
그쵸, 예. 그죠. 그래서 좀 많이 이제 뭐 어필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해볼 정도의 이제는 연차가 되니까.
음, 음. 요즘은 진짜 그 삼사삼을 많이 하면은 윙백들이 진짜 너무 귀해.
네. 네. 음.
그렇게 많이 뛰고 잘하는 선수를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앞으로 더 귀해질 것 같아요. 강상우 서-, 선수 같은 스타일은. 어, 진짜 기대가 큽니다.
네.
어, 그렇고 이제 뭐 전북 얘기 막 이런 게 있-, 왜냐면 전북 썰이 한번 있었잖아요.
네. 아, 그죠.
전북 이적 썰이 올해 말고 예전에 한번 있었죠.
네. 그죠. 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번에 올해 중간에 송민규 선수가 갑자기 전북으로 돌연 이적을 했어요. 그래서 큰 사건이었는데 그때 당시 심경은 약간 이랬을 것 같아.
네.
아, 아 내가 먼저 갈라 그랬는데. 아, 그, 그거는 아니, 아, 아, 그건 아니었죠.
아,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어찌됐든 간에 올해 끝나고 이제 뭐 지금은 일 년, 그러니까 올해 하면 일 년이 남아 있는 거고.
예. 계약 기간은 어떻게 돼요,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쵸, 그쵸.
아, 네.
그리고 민규가 갔을 때도 우선 올해 저는 중간에는 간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올해 끝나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정말 지금도 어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로 기다리고.
음. 음. 왜냐면 지금은 선수들 다 몰라.
네. 네.
그러니까 뭐 강상우 선수뿐만 아니라 그때 주민규도 왔었고 누구 모든 선수들이 지금은 뭐 재계약을 하냐, 도, 뭐 다른 팀에 가냐는 아무도 모르는 시, 시기잖아요.
그쵸, 예. 예.
그죠?
그래서 어떻게 중간에 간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했었고, 뭐 지금도 뭐 했는데 이제 민규의 상황을 보면서 그냥 선수로서는 그냥 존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선수가 선택을 했으니까.
음.
왜냐하면 뭐 그 선수가 결국 선택과 책임을 따르는 거니까, 그 선택했을 때는 존중을 했, 해주되 저는 포항이란 팀인 선수이기 때문에 많이 아쉽긴 했었죠. 왜냐면 민규의 도움을 많이 받던 선수였으니까. 그래도 같이 일 년을 하고 가더라도 일 년을 하고 우리가 딱 좋게 갔으면 좋겠는데 이 친구가 빠지면 또 힘들어지는 거는 사실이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게 좀 많이 어려웠어요.
음.
존중은 해줬는데,
서운한 점도 있, 어쩔 수 없이 서운할 수도 있고.
근데 선수 입장에서는 그 친구가 하는 게 뭐 그 분위기 안에서도 선수라면 어 내가 만약에 민규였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서운한 감정은 들지 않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예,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생각을 했었죠.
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음.
아쉽다고 생각했었죠.
음. 제가 이제 포항 팬 카페 그것도 잠깐 염탐을 했었어요.
음. 예.
근데 이제 강상우 선수 이적설에 대해서 굉장히 화두더라고.
네.
근데 포항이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뭐 빚이 많다 뭐 이런 게 있어서 차라리 우리 강상우 선수도 이럴 때 비싸게 보내주고 빚 다 갚고 처음부터 시작하자 뭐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
음, 네.
그래서 강상우 선수가 남든 아니면 정말 비싸게 다른 팀을 가서 포항한테 이득을 얹어주든 그거는 뭐 어느 쪽이나 뭐 존중받고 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저도 그걸 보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거치는 뭐 이게 보통 다들 다른 선수들 다 언제 정해지죠?
그러니까 저도 정말 궁금해요.
이게?
그러니까 저도 예, 뭐 K리그는 이월까지도 예, 아직도 예, 아직도 많이 남아가지고 동계훈련 가 있는데도 갑자기 이제 다른 팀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은 이제 뭐 주변 친구들도 어떻게 되냐 하는데 저도 제- 가장 답답한 사람이 저여가지고.
이적 기간이 다 있잖아, 이게. 아, 이월까지 상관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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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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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지.
왜냐면 말하면 아, 또 숨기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모르는데 차라리 알고 숨기면 그나마 그래도
음, 음, 음. 모르지. 음,
빈센트 밴 고흐님 구독
위안이 되는데
그렇죠.
감사합니다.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좀 다른 사람은 나를 또 숨기는 것까지 좀 느껴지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또 많이 나왔던 질문이 강상우 선수 하면은 약간 헐리우드 액션이 좀 있다.
음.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솔직히 많이 못 봤거든요.
음. 아, 우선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laughs> 있고요.
네. 아, 욕, 욕, 욕 좀 먹었어요, 그걸로?
많이 먹고 있고요.
아, 진짜?
이게 저도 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많이 아 왜냐면 이게 어찌됐든 간에 좋은 건 아니니까.
아, 아 이게 뭐 되게 좀 민감한 그거예요? 어.
이게 왜냐면 헐리우드 액션이란 자체가 큰 과격이 없이 크게 과격을 당한 것처럼 행동을 해서 파울을 얻거나 그런 걸 이득을 취하려는 거니까.
어. 네. 어. 근데 이제 팬분들이나 이제 이쪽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뭔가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것도 하나의 기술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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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 어, 진짜 그러니까 너무 티나게 막 이거 보고 그거는 좀 뭐 그러면 욕 먹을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진짜 요령껏 잘 넘어지는 거는 기술이고 요즘 어차피 다 브이에이아르 있는데 그렇게 넘어져라도 봐야지.
음, 그쵸. 네.
나는 그런 생각인데 이게 조금 강상우 선수한테 좀 꼬리표식으로 따라다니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요새는 조금 저도 나름대로 고치려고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저도 축구 생활 모든 사람이 습관이 있듯이 저도 이제 이게 습관이 된 거예요.
네. 네.
저도 그 기술이 아마 말씀하신 것처럼 좋게 말하면 기술이 저만의 기술이 터득이 돼서 습관이 돼서 저도 모르게 나오면서 그런 행동들이 나오는 거죠.
그치. 근데 예, 예.
많이 고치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알겠습니다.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느 정도의 그런 스킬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또 뭐 강상우 선수도 좀 이렇게 고친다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을 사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네, 네, 네.
훈훈
아, 예.
혹시 마지막으로 강상우 선수가 어떤 여기
감사합니다.
아,
나와서 좀, 좀 얘기하고 싶었던 거나 뭐, 뭐 팬분들한테든 뭐 가족들한테든 누구한테든 좀 자유롭게 마지막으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음. 어, 우선 이렇게 어, 정말 좋은 시간 그리고 좋은 사람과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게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팬분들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얘기하는 거는 사실 포항에 있을 때 빼고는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좀 너무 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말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진행도 잘 해주시고 이렇게 뭔가 질문하신 거에 있어서 대답하는 것도 너무 제가 막 이런 거로 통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거든요.
에스디디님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시간이 또 자주 있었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이제 저 여기 들어와 주신 분들 대다수의 팬분들이 다 K리그 팬, 축구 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K리그를 많이 사랑해 주신 만큼 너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좀 더 K리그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코로나만 풀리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정말 최고의 경기력으로 많이 보답드리는 어, 저뿐만 아니라 K리그 선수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우리 상우 선수 진짜 스물한 시즌 너무 고생 많았고 포항 팬들은 강상우가 어디에 있든 항상 응원할 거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치만 내년에도 포항에서 함께했으면 좋겠다오요. 김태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자, 그럼 오늘 저희는 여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다들 끝까지 봐주신 형들 너무 고맙습니다. 가겠습니다.